자, 합시다.
네. 음, 알았어. 자, 그러면은 삼 조에서 발표를 맡은 황태원이라고 하고요. 다들 <laughs> 이번 프로젝트 기간 동안 고생들 하셨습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조금만 자신감 있게 해주세요.
아, 네네네. 저희 뭐 피피티가 사실 스윙할 때랑 크게 달라진 점이 없기 때문에 더 추가된 부분, 뭐 빠지는 부분 정도만 설명을 드릴게요. 음, 개발 환경에서 이제 뭐 Java, JSP, 뭐 자바 라이브러리, 그리고 씨에스에스, 제이에스 이 정도가 이제 추가가 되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희가 나눈 역할. 그리고 이번에도 저희가 이제 관리자가 보는 그 메인 화면하고 고객이 보는 메인 화면이 다르기 때문에, 아, 그 관리자가 보는, 총관리자가 보는 화면하고 사서가 보는 메인 화면이 지금 차이가 있고, 저기 네모로 쳐져 있는 부분들이 이제 총관리자가 보는 부분들입니다. 지금 여기가 사서가 보는 메인 화면이고요. 어, 지금이 이제 회원이 보는 메인 화면들입니다. 음, 여기 디비 설계에서는 저희가 이제, 어, 이번에 배웠던 방식대로 이미지 경로를 여기 스트링으로 맞춰서 이제 새로 구현을 다시 했고요. 음, 그 외에 이제 클래스 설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부 세분화를 해서 저희가 각 기능별로 나눠놨습니다. 뭐 책, 그리고 회원, 뭐 직원, 그리고 프로필 부분 이렇게 해서 전부 나눠놨어요. 지금 여기서 보실 때 왼쪽이 그냥 기본적인 로그인 그 메인 화면이고요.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일단 사서나 뭐 총관리자나 회원이나 상관없이 여기 위에 이름이 뜨고, 총관리자랑 사서의 경우에는 옆에 이렇게 관리자 버튼이 뜹니다. 이게 이제 관리자 메인 화면으로 이동하는 버튼이고요. 여기가 이제 관리자 메인 화면인데 지금은 총관리자로 들어가 있어서 위쪽에, 어, 직원 관리랑 직원 관리가 보이죠? 이제 네, 그 부분만 이제 사서하고 다른 부분입니다. 바로 저희 시연 들어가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음, 먼저 지금이 이제 처음 보는 메인 화면이고, 여기 라이브러리 도서 검색에 보시면 여기서는 이제 책만 검색을 할 수 있는데 검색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리스트가 나오고, 이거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도서의 상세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달의 추천 도서 눌리게 되면 이거는 이제 사서나 총관리자가, 어, 달마다 이제 추천 도서를 정해서 올리게 되면 여기 이렇게 뜨고, 여기나 메인 화면 그리고 관리자 메인 화면에 뜨게 그렇게 되어 있어요.
베스트 도서 순위에서는 이제 총 오십 개의 오십 순위까지 그렇게 가장 많이 대, 그 대여가 되는 그 책들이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로그인에서는 일단 회원가입부터 볼까요? 네, 중복된 아이디 한번 넣어주세요. 지금 보시면은 그 포커스가 저기 인풋창에서 나왔을 때 바로 저기 밑에 칸에 정규 표현식에 어긋나는지를 확인하게 되어 있고, 중복된 아이디 역시 눌리는 순간 저렇게 뜨게 되어 있습니다. 고치고 나서 이제 다시 인풋창 나가면 빨간색은 없어지고, 그리고 이제 빨간 저 경고 문구가 하나라도 떠 있으면, 어, 가입하기 눌렸을 때 이제 가입이 안 되게 되어 있어요. 네, 이 부분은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아이디 찾기. 여기에서는 이름이랑 생년월일을 입력하면 이제 본인의 아이디가 이제 메시지 형식으로 뜨게 되어 있고, 비밀번호 찾기를 들어가서 아이디랑 네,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이제 올바른 정보를 입력하면 그 맞는 회원의 이메일로 임시 비밀번호가 발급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임시 비밀번호를 받아서 이 비밀번호로 이제 로그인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로그인하게 되면 위쪽에 이제 그 로그인한 회원의 이름과 로그아웃이 있습니다.
네, 먼저 이제 로그인을 한 이후에 이제, 어, 프로필 수정에 들어가 보면 그 입력해서 들어갔던 로그인 시에 썼던 비밀번호를 재입력해야 이제 본인의 프로필 수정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용, 이용 현황에서는 이렇게 그동안 빌려왔던 건수, 대여 중인 도서수 이런 정보가 나오게 되고, 어, 여기 이제 지금 보시는 여기 선택창의 체크박스는 어, 반납 연기 신청을 할 때 이용하는 건데, 여기 연기 불가라고 나와 있는 건 반납 예정일이 이미 지났거나 아니면 이미 반납이 되어 있으면 연기 불가라고 나오게 구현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연기 신청하면 이런 식으로 반납 연기가 뜨고 그 날짜도 연기가 되게 뜨고요. 희망도서 신청, 네. 여기에서는 이제 그 도서관에 책을 검색했을 때 본인이 읽고 싶은데 도서관에, 도서관에 없는 책을 신청할 때 쓰이는 페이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신청을 하게 되면 이 희망도서 신청 현황으로 바로 이제 본인 그 아이디에 맞는 신청 현황으로 redirect가 되게 되어 있고요. 신청 취소를 눌리면 네, 그대로 또 다시 없어지고, 그리고 관리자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자 홈페이지 아까 그 버튼 따로 뜨는 거 보셨죠? 그걸 눌리게 되면 이렇게 관리자 홈페이지로 들어오게 되고, 대여나 반납 버튼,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로그인한 관리자의 개인정보, 그리고 밑에가 도서 현황 같은 경우에는 전달에 비해서 회원들이 이제 많이 빌린 뭐 대여 도서나 연체 도서 권수를 이제 비율로 나타내게 되어 있고, 여기 밑에는 아까 그 회원 홈페이지 쪽에서 추천 도서, 그게 지금 여기 뜨게 되는데, 추천 도서부터 볼까요? 여기서 이제 관리자가 추천 도서를 등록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이렇게 리스트, 그 도서 리스트가 나오면 여기서 선택을 해서 입력을 해서 등록을 하면 이제 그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서 등록 창이 있고, 보유 도서를 관리할 수 있는, 아, 아, 출판사 선택 한번 해주세요. 여기에서는 이제 그냥 한 글자로만 해도 이미 등록되어 있는 출판사라면 이렇게 뜨게 되어 있고, 만약에 없는 출판사를 클릭하게 되면, 검색하게 되면 이렇게 없다고 뜨게 됩니다. 없는 출판사를 이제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출판사 관리에 들어가서 네, 이렇게 또 등록을 따로 할 수 있고요. 중복 확인은 저희가 모든 그 중복 확인 창에는 그 버튼을 눌리지 않으면 또 등록이 안 되게끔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중복 확인을 확인해 달라는 메시지가 뜨고, 다음에는 네, 네, 이런 식으로 추가된 그 출판사가 바로 리스트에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유도서 관리에서는 이제 수정, 폐기, 취소, 데이터 삭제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 수정 같은 경우에는 책의 그 정보를 수정할 수 있는 버튼이고, 폐기, 취소는 이제 너무 이제 좀 닳고 닳아서 못 보는 책이라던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폐기, 취소를 하게 되면 대여는 불가능, 불가능으로 바뀌고 폐기 여부는 이제 yes, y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삭제는 말 그대로 리스트에서 데이터를 삭제하는 거고요. 다음은 이제 분류관리 쪽으로, 네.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저희가 대분류와 중분류 관리인데, 대분류의 지식학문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이렇게 되면 거기에 따른 중분류만 나오게끔 되어 있고, 여기서도 그 카테고리를 추가할 수 있고 수정할 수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회원 관리로 갈까요? 그리고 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관리자는 회원의 정보를 수정할 수 있는 페이지고, 관리자가, 그리고 회원 조회 수정을 보시면 왼쪽 사이드 메뉴에 네, 여기에서는 이제 정보, 회원 정보를 수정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탈퇴 여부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대여 권한. 대여 권한 같은 경우에는 연체 횟수가 오 회 이상이 되면 자동적으로 대여 불가능이 가는 게 있고, 그 외에 뭐 책을 훼손했다든지 하면 그때 이제 대여 권한을 바꿀 수 있게 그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저희가. 검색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전부 한 글자만 입력해도 나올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네, 다음에 대여 반납 관리 볼까요? 여기에서는 처음에 이제 회원의 아이디나 회원명을 입력을 하고, 그리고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개인정보가 나오는데, 밑에서 또 그 빌리려고 하는 도서를 검색을 하게 됩니다. 검색해서 선택하고, 이제 선택해서 대여 버튼을 누르면, 그리고 회원관리 쪽에 한번 가주시겠어요? 아, 네. 여기에서 아까 책을 대여했었던 보면은 이제 현재 대여 권사, 아까 제가 이거 보여드리는 거 깜빡했는데, 이렇게 대여에 따라서 반납에 따라서 연체에 따라서 이 리스트가 계속 이제 자동적으로 갱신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아까 조조가 아몬드라는 책을 대여했었죠. 네, 연체조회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모두 선택, 모두 취소하는 그런 체크박스가 있고, 선택을 한 다음에 이메일을 보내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연체한 회원에 따라서 이제 그 연체 메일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직원 관리는 네, 뭐 회원 관리와 뭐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통계조에서 이제 여기에서는 대여와 반납의 현황, 물론 마우스로 올리게 되면 거기 이제 구체적인 그 데이터가 나오게 되고, 도서 표-, 보유 현황 한번 봐주세요. 왼쪽 사이드 메뉴. 여기에서는 이제 연도별로 월별로 이제 총 보유 건수와 그리고 여기 그 카테고리에 따른 책들의 권수가 이렇게 막대 그래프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용자 현황에서, 어, 보시면 우수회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여 도서가 오십 권 이상이 되면 자동으로 우수회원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고, 연도별로 이제, 어, 저희가 총 회원수와 그 기, 기간별 이 년의 비교, 이 년을 비교하게 되는데, 전년도와 이번 연도의 그 회원 숫자를 이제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 카테고리별은 네, 여기도 이제 연도별로 월별로 십구 년도 구월 한번 봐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월에 맞게 이제 어느 책이 많이 나갔는지 이 통계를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에 이제 프로필 같은 경우에는 네, 아까 회원 쪽과 똑같이 본인의 이제 로그인한 비밀번호를 입력했을 때 이런 식으로 개인정보가 뜨고, 물론 여기서 정보 수정을 하게 되면 그렇게 적용이 되고요. 주소 검색창을 한번 눌러보시면 이건 이제 저희가 다음 주소를 거기 에이피아이, 에이피아이를 썼는데 네, 너무 편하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넣게 되어 있고, 그리고 네, 여기 관리자 메인 화면에서도 로그아웃 기능이 또 바로 있어서 여기에서 로그아웃을 하게 되면 바로 로그아웃이 되고, 아니면 나가기 버튼을 누르면 관리자 그 아이디 세션이 있는 상태에서 여기 회원 홈페이지로 또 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기능 구현한 거에 대해서는 지금 다 발표를 했는데 혹시 질문하실 분이 있으신가요?
그 관리자 페이지 한번 볼까요? 관리자 페이지.
관리자 페이지요?
거기에 대여 반납 관리 이런 거 볼까요? 연체조회를 볼까요? 지금 이번 달 현황만 나오는 거예요. 대여일이 이번 달만 지금 적혀 있긴 한데 이번 달 것만
네.
아, 연체 조회 전체적으로.
나오는 전체적으로.
네.
그러면 도서관이 만약 건립된 게 이, 삼 년만 돼도 뭔 말인지 알겠죠?
네네.
엄청 많이 나올 건데 여기 아마 서치 기능이 들어가야 될 거예요.
음,
기본.
네.
대여하고 반납은 들어가 있잖아.
네.
생각 못했구나. 연체 필수로 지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통계 한번 볼까요? 통계. 연체 조사. 이게 매달 달 얘기예요. 지금 이게 전체.
이거 전체, 네, 전체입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기간도 같이 나오면 좋을 거예요. 뭔지 모르겠다.
아, 네.
도서 보유 현황 쪽하고도 괜찮을 것 같던데. 이것도 첫 화면에 이게 몇 년 거야? 이거는?
그 전체입니다.
그러니까 몇 년 몇 월 아니면 전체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런 정보가 있어야지.
아,
뭔지 모르잖아. 이렇게 하면 개발자만 알지.
음,
좀 이 통계 쪽에 기간하고 이런 걸 좀 명확하게 좀 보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잘했네. 짧은 기간 안에. 고생 많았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